Hello, 빵치입니다. 이번 편은 굉장히 힘들었고 뭐랄까 이 엄폐가 없는 곳의 서름 같은 느낌이었는데 팀원들이 아주 잘해주어서 후반까지 갔었던 그런 편입니다. 시작해보죠. 비행기가 우측으로 치우쳤고 차를 타고 여수로 들어가는 와중에 적군이 포착되었어요. 초장이 여기서 히고스 쪽에서 브리핑을 계속 해줬습니다. 상대 버스 타고 간다고. 움프 먹었고, 핫바디 친구는 이 친구가 들어가고 있다, 요 픽업이 들어가고 있다, 버기도 들어가고 있다는 걸 들었으면 핫바디는 총을 빠르게 먹고 쏠 준비를 했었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미 나오고 있죠. 한 대. 헤드 한 대네. 까비. 핫바디가 움프밖에 없구나. 버기 한 대 더 간다고 했고, 리눅스 친구가 많이 맞춰놨다고 했어요. 얼마나 맞춰놨는지 한번 볼까? 한 명은 뒷자리는 개피구나. 나이스. 뒷자리 기절. 나이스. 먼저 간 픽업이 지금 문제죠? 여기 학교 쪽에 내렸네요. 픽업 소리가 나고, 이 친구가 어디로 가는지가 지금 저희가 프리 파밍인지 아닌지가 결정되기 때문에 저는 차 소리를 따라서 일단 갑니다. 근데 너무 멀어져서 선 건지 안 선 건지 약간 구분이 안 될 때가 있거든요. 여기쯤에서 소리가 이제 멈췄기 때문에 여기까지 일단 가봅니다. 가봤더니 없어서 빼면서 가봤어요. 네, 갔죠? 여기까지 왔는데 파밍이 안 되어 있었고 더 멀리 갔나 보구나 하고 인식하고 왔습니다. 핫바디가 이제 flare gun을 먹어서 flare gun을 쏴서 보급 차량을 얻었죠. Flare 쏘는 것만 좀 구경해볼까? Flare 장전.
요렇게 모션이 요렇게 돼도 되는가 봅니다. 원래는 한 손을 들고 한 손을 내리고 쏘는 모션이 바뀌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렇게 해도 불러지는군요. 배틀로얄에서는 보급보다도 그냥 차로 flare gun을 이용하는 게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또 차가 좋기 때문에. 자, 차를 끌고 여기 보급 차량이죠. 요 창틀 사이로 맞을 수는 있긴 한데 그럴 확률이 많이 적어요. 또 이 바퀴까지 커버가 되고 있기 때문에 바퀴가 터질 일이 생각보다 적고 무엇보다 차량 피가 엄청 많기 때문에 버스급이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자, 일단 가는 와중입니다. 이 친구 아까 저희가 두 명을 죽였죠. 그 친구의 동료예요. 아까 그 갈색 픽업. 이 친구는 근데 봤는데 핵인 것 같았는데 핵은 아니더라고요. 저희가 이 도로를 타고 올 거란 걸 예상을 했나봐요. 노갑바네. 차수 나고 고춧가루를 차로 잘 막았습니다. 근데 저도 다운됐고 핫바디도 다운됐어요. 지금 3명 다운된 게 다 헤드가 터져서인데 이 정도 샷이면 핵은 아닌 것 같아요. 다행히도 클리어가 됐고, 제가 이 도로를 타고 들어가면 좋겠지만 제 기억상 이 도로를 타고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서 맞든 여기서 맞든 여기서 맞든 계속 한 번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길을 싫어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갔어요. 그래서 교전 보죠. 가는 와중에 서클이 리셋되었고 센터 쪽 자리가 좋은 곳 중에 여기가 좋죠. 여기가 지대도 높고 샷각도 좋고 무엇보다 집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의 카운터는 저 능선 정도겠네요. 나머지는 다 커버가 되는 좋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먹으러 왔고, 일단 핫바디 시점으로 보죠. 교전 다 보고 피드백 해보죠. 아, 네, 제 걸로 보죠.
발소리 왼쪽 정면, 움프 왼쪽 클리어. 이제 아군을 핫바디부터 내렸는데 맨손이죠. 이거는 차 탈 때 이 상태로 탄 거예요. 총을 들고 탄 게 아니라. 보통 차로 갈 때 빨리 가려면 맨손으로 뛰다가 차 타기 직전에 총 2번이든지 1번이든지 딱 누르고 바로 F 눌러버리면 이 모션이 캔슬되기 때문에 그걸 안 한 거예요, 이 친구는. 왼쪽 발소리, 뒷발소리. 이제 총 든 거죠. 상대 둘 기절 되니까 그때 총 든 거고, 심지어 초장은 다운이에요. 이 찰나의 순간에 이 친구는 버벅이다가 그 습관 하나 때문에 이 타이밍을 다 놓친 겁니다. 발소리 안 됐죠? 기절한 거 살리는 것보다 지금 발소리 체크가 더 우선이에요. 발소리 이쪽에서 났잖아요. 지금 계속 들리잖아요. 왼쪽 발소리. 됐고, 초장 한번 보죠. 까비 초탄이 약간 빗나가서 그랬는데 탄이 안 박혀서 그랬는데, 여기서는 이제 리눅스 친구가 잘해주었어요. 한번 보죠. Good shot. 방금 반응 약간 늦는 것 같아요. 한 템포. 핫바디가 다운될 때 움프 소리가 나고 상대인 걸 알았어야 될 것 같아요. 뭐 연막은 안 투자해도 됐을 것 같고, 교전은 여기서 이렇게 끝이 났고, 지금 밀도가 높죠? 57명이면 많이 살았죠. <clears throat> 이건 좀 멀죠? 여기 능선이 지금 카운터 자리가 먹혔어요. 약간 뭐 의미 없는 샷이었고, 저거 차가 피가 반피구나. 아, 그럼 열심히 쐈는데 안 맞았네. 여기 요 친구들이 창고 친구들이었는데 밀도가 너무 높아요. 여기선 움직임을 최소로 하는 게 좋습니다. 이 판에서도 어김없이 핵이 있었어요. 좀 이따 보죠. 서클이 이렇게 되면 좋아요. 저희 나름대로 이 카운터 자리가 좀 걸리긴 하는데 카운터 자리만 닦으면 일단 이 주변이 클리어거든요. 근데 카운터 자리라고 해서 마냥 자리가 좋은 건 아니고 여기도 이쪽 방향으로 엄폐가 없기 때문에 저희를 마냥 쏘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겁니다. 서클이 오고 있죠. 서클이 왔어요. 이거 한턴 보고 가도 되겠죠? 저 분홍색 16번 친구들 하나 기절. 이거 확킬 갖고 오는 건 좋지 않다고 봐요. 다른 팀을 찾아야 돼요. 해우소 쪽 움직임. 예, 저 친구가 핵이죠. 이 친구가 샷이 얼마나 역겨운지 한번 보죠. 이건 뭐 그렇다고 쳐요. 진짜 잘 쏘면 진짜 줌하고 바로 쏠 수 있으니까. <laughs> 서클 오고 죽었고. 넌 신고다 이 새끼야. 아, 신고했구나 아까 참. 이 친구는 요 노란색 11번 친구들이 닦아주었습니다.
이 친구 참 폭이 계속 나오던데 폭 자연젠일 수도 있겠네요. 한번 폭 세봐야겠다. 아까 보니까 폭을 계속 가더라고요. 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폭은 오지게 못 간다 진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손. 폭을 9개 들 수가 있나? 여기서의 판단은 서클이 도망가 버렸죠. 좀 절망적이에요 사실. 여기도 저기 있고 여기도 저기 있는 게 확실하기 때문에 이 정도 서클이면 여기에 지금 엄폐가 아무것도 없는 지형이거든요. 여기 엄폐가 아무것도 없는, 뭐 이건 뭐 있다고 할 수 없죠. 이런 지형이기 때문에 차라리 집을 뚫어버린 게 나아요. 이쪽 집이든 저쪽 집이든. 안 그러면 살 수가 없습니다. 이 두 팀을 다 밟고 이 엄폐 없는 곳으로 가기에는 투자가 너무 과도하게 많이 되기 때문에 보급차 믿고 이 집을 뚫어보기로 합니다. 타이밍이 중요하겠죠. 50초 남았기 때문에 최대한 늦게 가야 돼요. 밀도가 조금이라도 줄어들 때쯤 보급차 하나 믿고 움직이는 거죠. 서클 37초면 이제 슬슬 움직여야겠다 생각이 들었고, 역시나 오지게 쳐맞겠죠? 저 카운터 자리 애들이 오지게 맞고, 차가 피가 너무 훅훅 까집니다. 지금 여기 차 피 보세요. 너무 훅훅 까져서 안되겠다 싶어 불시착했고, 저는 여기서 끝났고, 지금 여기도 서클 아웃이에요. 들어가야 돼요. 우리 뒤에도 적이 있고 이 집에도 적이 있고, 다만 이 집 적이 이 친구들인지 확신은 안 들긴 하지만 어쨌든 자, 일갑바였기 때문에 너무 쉽게 녹았습니다. 반응을 잘해서 빨리 쌌는데 서클 왔죠 거의. 담벼락.
왼쪽 담벼락. 연막을 깔지 않고, 연막을 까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 연막이 없어요. 초장이. 저쪽에서도 보이고 저쪽에서도 오픈각이죠. 이건 운이 좋았다고 봐요. 다만 여기서 피드백 해볼 점은, 저였다면 전 여기서 안 나갔습니다. 서클이 한번 딱 맞아 보니까 엄청 아프진 않아. 좀 버틸만해. 그러면 여기서 엄폐를 끼고 있다가 이쪽이 좀 쎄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 것까지 신경 쓸 수는 없고, 저 친구들이 서클 in으로 들어올 때쯤 제가 여기서 대신 쏴주겠다. 여기서 구상 좀 빨면서 버티면 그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구상 빨면서 버티다가 상대 나오면 그때 쐈을 것 같아요. 상대도 조금만 잘했다면 여기서 한 턴만 봤어도, 다시 말해서 여기 이렇게 뛰쳐나오지만 않았어도 이겼을 겁니다, 이 친구들이. 근데 여기서 이렇게 뛰쳐나왔기 때문에 반반 상황이 되었고, 그 샷발 싸움에서 진 건데, 여기서 좀만 생각이 있었다면 여기서 한 턴 보고 움직였어야 돼요. 아무리 급하다고 해도. 지금 저쪽에서도 사운드 나고 이쪽에서도 사운드 나고, 둘 다 죽어도 어색하지 않은데, 아드레날린까지 여유 넘치는걸. 엄폐가 너무 없죠? 서클이 그래도 후반 서클이 저희한테 좋았어요. 이러면 이 집가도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엄폐 없는 곳으로 다 나오기 때문에 차가 있거나 엄폐가 좋은 쪽이 이겨요. 요 바위 믿을 거 바위 하나, 해우소의 길리 확인. 한 대도 못 맞췄죠? 침착하게 헤드 한 발, 몸 한 발 맞췄으면 되지 않았을까. 삼뚝 삼갑이기 때문에 헤드 한 발, 몸 두 발이면 죽겠죠. 연막으로 한쪽 각 지우고 히트. 왼쪽 집가 소음기.
나이스. 몸한대. 이때 해우소 친구가 폭을 까니까 폭발이기 때문에 해우소 친구부터 조져놔야 됩니다. 이때 오토바이 사운드는 못 들었어요. 이명 효과가 계속 나서. 나이스. 3인칭의 장점은 연막 안으로 들어가서 우측으로 향하면 우각으로 시야를 보면 연막 안에서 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전방 철제 다리, 아니 철제 창 울타리. 까비. 이걸 때려놨기 때문에 경박사가 됐어요. 왼쪽 바위. 근데 마지막 서클이 절로 잡혀버렸기 때문에 이건 연막 맞는 팀이 이기는 거겠죠? 이제 초장이 차를 세이브 하는데 서클 1분. 연료 얼마 없지만 이렇게 좁은 구역에서는 관성으로도 가니까 총 들고 타야죠. 아군 차 쏠 때 쏴야죠. 연막 뛴다. 연막 쳐맞고 있고 자리 잘 잡았어요. 왼쪽 쏴줘야죠. 헤드 한 발, 몸 한 발 좋아요. 미니는 안 박혔어요, 보니까. 왼쪽 바위가 클리어기 때문에 조금 푸시를 해놓습니다. 나이스. 침착하게 잘 쐈고. 뛴다. 한 대, 두 대. 천천히 침착하게 클리어. 우리 빼고 둘. 이때 치쿠리타, 저는 이 치쿠리타로 봤는데 아니더라고요. 저 10번 친구들 자리가 움푹 들어가 있어가지고 저희한테 안 보이는 각이었습니다. 이때 초장이 폭이 잘 들어갔어요. 이 친구들이 발견이 되었는데 이렇게 구덩이가 있을 줄 몰랐거든요. 그래서 체크가 안 된 면이 있습니다. 이게 저 친구들이 언제 발견되냐면 이때도 아니고 요때예요. 10번 친구들 잘 보세요. 안 보냐? 보이죠? 요때 10번 친구들 발견됐는데 여기 엎드렸던 거 이후로 브리핑이 안 됐거든요. 근데 여기 구덩이가 있더라고요. 다음에는 여기를 알 수 있겠죠? 근데 이 구덩이가 저 2번 친구들 요 코앞 여기서 보면 다 보이기 때문에 그닥 좋은 자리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숨만 죽이고 엄폐 조금 피할 수 있는 그 정도? 라고 생각이 되고, 마지막 교전에서의 피드백은 리눅스 친구가 좋아요. 방금도 같은 피드백인데 상대가 쏠 때 내가 아닌 다른 곳으로 쏘고 있으면 그 말인즉슨 내가 프리 딜을 할 수 있다는 거니까 그 다른 팀을 쏘는, 다른 곳을 쏘는 사람을 쏘는 거, 그게 필요했고, 이때 초장이 움직이죠. 이때 AR도 들면 안 돼요. 이 초장이 어그로를 끌 거니까 분명히 이 친구를 쏘는 새끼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헤드를 따주겠다. 볼트 액션이 아니기 때문에 스크스로 따주겠다는 생각. 방금 폭 뜬 것도 미스죠? 이거 연막 버그 때문에 그렇긴 한데 어쨌든 아군이 어그로를 끌 때 후발대들은 멍 때리면 안 돼요. 바로바로 커버 쳐줘야 되겠죠. 이 정도 피드백하고, 마지막 초장이 폭을 아무렇게나 깠다고 했었는데 아마 총 사운드가 여기서 났거든요. 그거를 바탕으로 폭을 던지지 않았을까. 연료가 없죠. 총소리가 여기서 났거든요. 그쪽으로 폭을 잘 깠습니다. 전 치코리탄 줄 알았어요. 폭 하나 들어갔어요. 반피. 이렇게 해서 끝이 났죠. 이번 편은 매우 매우 힘들었고, 원래 서클이 이렇게 가운데쯤으로 주고 자리가 좋은 게 너무 명확하면 이런 싸움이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후반에 너무 엄폐가 없는 곳이 엔딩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이 두 친구의 피지컬로 잘 밀었던 판이에요. 피드백할 것이 중간중간 여기 담벼락과 중간중간 있었지만 어쨌든 되게 힘들었고 재밌었던 그런 편입니다. 마무리할게요.